두 분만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촛불 시민들을 굳건히 믿고 윤석열 탄핵을 위해 앞장서 주실 거라 믿습니다. 사회민주당의 한창민 당선인과 민주당 민형배 의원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촛불시민 여러분. 사회민주당 이십이 대 당선인 한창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마 지난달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비가 추적, 추적추적 내리던 지난달 집중에서도 당선되자마자 우리 촛불시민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표로 심판했지만 끝이 아니다. 이십일 대 끝나기 전에 최대한 노력을 하고 그게 되지 않는다면 이십이 대 국회에서 반드시 윤석열 독재정부를 법적으로 심판하고 정의와 역사의 심판대에 반드시 올리겠다 약속드렸습니다. 오늘 다시 그 약속 다짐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이 촛불행동 전에 세 시부터 범여당 시민사회가 함께하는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수만 명의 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때 이야기 하나입니다. 이번 특검을 재결까지 거부한다면 남은 것은 이 채상병 특검의, 특검을 거부하고 그 수사를 축소하고 은폐했던 그 몸통과 우두머리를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재차 이 문제점에 대해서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저는 짧게 마지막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년 동안 촛불광장을 지켜왔기 때문에 윤석열의 이 오판과 이 민주주의와 민생을 무너뜨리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지금 살아남아 있습니다. 이제 끝장입니다. 끝까지 지치지 말고 함께 하셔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린 저 친일 맹료 검찰 세력을 반드시 역사의 심판대로 끌어내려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사회민주당 당원들과 함께 끝까지 촛불행동의 후보들과 함께 끝까지 선두에서 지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창민 당선자 멋지시죠? 멋지죠? 한창민이라고 세 번 하겠습니다. 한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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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저는 민영배입니다. 광주에서 왔습니다. 다시 당선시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촛불 후보로 당선됐습니다. 그래서 촛불 시민의 명령을 받들러 왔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했는데 여전히 옛날식으로 뭘 타협하고 그걸 하면 안 된다니까요. 지금은 무조건 저희가 아니에요. 정치인은. 후예요, 후이. 앞서 나가서 사람도 있고 뒤에서 백업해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모든 조직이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이미 지금 촛불 시민이었고 정치인들은 촛불 시민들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잘 따르는데, 그래서 절대로 촛불로 앞서 계산하고 촛불 몰래 타협하지 않아요. 정치공학이라고 하면서 정치를 뭘 잘 안다는 사람들이 맨날 했던 것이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그런 걸로 대중을 끌고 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안 된다니까요.
맞죠? 바로 여기 계시는 촛불 시민 여러분이 정치인들을 이렇게 가라 저렇게 가라 하실 거죠? 그 명령에 잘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권력은 누구 겁니까? 그렇습니다. 윤석열 겁니까? 국회의원 겁니까? 촛불 시민 거 맞죠? 그렇습니다. 자, 얼마 전 지난해 대한민국 군인이 죽었습니다. 지휘관 잘못으로 죽었습니다. 법이 정한 대로 책임 소재를 가리는 수사를 했습니다. 지휘관이 잘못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그 수사 결과를 뒤집어버립니다. 오히려 정당하게 수사를 한 군인을 항명죄로 법정에 세웁니다. 대통령이 사법 질서를 깨뜨리고 있습니다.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증거들이 근래 하나씩 둘씩 명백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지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합니다. 됩니까? 안 되죠? 심지어 근래에는, 엊그제는 국민들의 뜻을 모아서 국회가 의결한 특검법까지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말이 됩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많이 들어보셨죠? 누가 그렇게 말했습니까? 그렇죠. 윤석열이 그랬죠. 후보 시절에 그랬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 특검을, 제명 특검을 거부하는 대통령은 내가 바로 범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수사방해 사법방해의 범인이 바로 윤석열 자신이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구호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수사방해 특검 거부, 대통령이 범인이다. 범인이다 세 번 잘할 수 있죠? 수사방해 특검 거부, 대통령이 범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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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감추려는 자, 특검을 거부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이 바로 범인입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기억하시죠? 계속 뭘 감추려 하죠? 말하지 않으려 하죠? 범인 맞죠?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 거짓말한 게 계속 드러나고 있죠? 범인 맞죠? 그렇습니다. 윤석열, 이종섭, 임성근이 바로 수사방해, 사법방해의 범인입니다. 국군 통수권자가, 국방부 장관이, 해병대 사단장이 지금 범죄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라 꼴이 이 모양인 겁니다. 지금 용서가 됩니까? 안 되죠? 그렇습니다. 이런 범죄자들이 국가안보를 지금 책임지고 있습니다. 무책임하고 무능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이런 범죄자들을 그냥 두면 어떻게 국민들이 이들의 명령을 그대로 따르고 또 따라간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영이 서겠습니까? 안 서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냥 보통 범죄자가 아닙니다. 나라의 안보를 위태롭게 한 대한민국의 적이 돼 있는 겁니다. 국가적 범죄자들입니다. 중범죄자들인 거죠. 그렇습니다. 사법질서를 어지럽히고 국가안보를 위태롭게 한 이 범죄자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처벌해야겠죠. 특검으로, 탄핵으로 반드시 법정에 세워야겠죠. 그리고 감옥으로 보내야겠죠. 자, 자, 이제 다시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총선으로 심판했다. 이제는 탄핵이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내 아들을, 내 아이를 군대에 보낼